체력 회복됐네. 자, 여기서 저장합니다. 갑시다. 마지막, 마지막을 향해. 아까 한번 졌거든요? 이제 안 진다. <clears throat> 오른쪽, 위, 위, 왼쪽 세 번, 한 번, 두 번, 세 번, 그리고 위쪽으로 두 번. 그렇지. 죽었어, 이제. 이번엔 다르다. 처음엔 요거. 아야! 오, 이거 봐라. 그렇지. 점프? 그렇지. 이 자식. 예측. 이, 이쯤? 그렇지. 아이고. 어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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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쭈. 어쭈, 어쭈. 아이고. 아이고, 이거 봐라. 대단해. 아주 빨라. 아주 빨라. 아주 빨라. 자식. 튕겨내기. 어, 뭐야, 이렇게 빨라. 그렇지. 그래서 이건 피해. 이건 피해야 돼. 아, 못 피했네. 그렇지. 피할 건 피하고. 맞았네요, 근데. 그렇지. 그렇지. 좋아.
날라오는 거 봐서. 아, 이건 쳤어야 되는데. 이거 아닌 것 같다. 그렇지. 색깔이 다르구나. 이렇게 색깔로 알 수 있네. 이거 아니죠? 아니네. 아, 모르는구나. 그냥 계속 휘두르고 있자. 그렇지. 이 다음이 문제였던, 힘들었던 것 같은데. 아, 이거, 이거는 괜찮아. 그렇지. 이거 무조건 던져놔. 그렇지. 그렇지. 좋아요. 이놈이 문제, 이놈. 이놈. 이놈이 문제입니다. 이놈이 상당히 어려운데, 이제 공략 방법 알았기 때문에 깰 수 있죠? 그렇지. 오케이. 그렇지. 침착하게, 침착하게. 이쪽으로, 이쪽으로 날려라. 그렇지. 그리고, 저 맞으면 안 돼요. 이리로 날려. 그렇지. 그렇지! 이쪽, 이쪽으로, 이쪽. 그렇지. 아, 절로 갔네, 근데 내가. 아, 아깝다. 한 번 더 말해주세요. 제가 제대로 못 봤어요. 한 번 더 말해주세요. 이쪽으로. 그렇지. 그렇지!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다음.
그렇지. 당황하지 말고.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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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다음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이 다음을 모르겠어요. 어, 뭐야, 뭐야, 뭐야. 그렇지. 그렇지. 줄넘기 하듯이. 줄넘기 하듯이 두 번 점프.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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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미치겠다. 그렇지. 그렇지! 잡았나? 끝났다. 올라오래. 어떻게 되는 거지, 이제? 오. 그래. 마음 중 일부?
야, 그 물고기 보고 싶은데 어떻게 생겼는지? 오! 아, 쟤구나! 고래인데? 물고기가 아니라? 바람의 물고기. 고래잖아. 아, 근데 생각보다 <laughs> 생긴 게. 아, 섬이 사라진대. 각성의 노래를? 오! 어, 마을. 마을 사라진다. 놀던 꼬마애들. 아, 쟤, 아, 버섯 찾고 있는데 사라져. 아, 손에 땀을, 손에 땀이. 어, 사라진다. 이래서 꿈꾸는 섬이구나. 진엔딩을 못 봐서 아쉽네요. 아예 안 죽고 깨야 되는데 그건 저한테는 불가능인 것 같아요. 음. 음, 뭐지? 뭐야?
끝났습니다. 꿈꾸는 섬 클리어. 이렇게 게임 하나를 클리어했습니다. 아, 재밌었는데. 마지막에 좀, 어, 조금 약간, 어, 어떻게 보면 좀 슬-, 슬픈 엔딩 같은데, 그 음악은 되게 흥겹네요. 아무튼 모든 게 꿈이었죠? 이 섬에서 있었던 일들이. 아마 아까 그 마린이 그 얘기하고 싶었던 게 그게 아닐까. 그 꿈인 걸 알면서도 얘기하면은 이제 링크가 이거를, 어, 보스를 못 잡을까봐 얘기하지 않은 것 같아요. 이거 한번 끝까지 기다려볼게요. 그래도 딱 뭐, 딱 뭐 나오진 않을 거예요. 아, 그래도 꽤 즐거웠습니다. 재밌었죠? 세 시간, 아, 네 시간 정도 했네요. 엔딩까지 금방 갈 줄 알았는데 꽤 헤맨 그런 것도 있어가지고. 어, 노래가 바뀌었다. 나도 모르게 기다리게 되네. 와, 더의 The End. 아, 좋다. 저장.
아, 이렇게 하면 끝이구나. 이거, 이거 시작하면 어떻게 되는 거지? 처음부터인가, 설마? 아예, 아예, 알부터구나. 아, 그냥 여기서 이렇게 시작하는구나. 오케이, 오케이.